Good morning. 어제 결혼 33주년이라고 와이프가 알려줘갖고 알았잖아요. <laughs> 나쁜 남자, 나쁜 남자. 많은 분들이 축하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33주니까 근사한 데 가서 식사를 한번 하자. 그래서 여기 한인타운 쪽에 나가가지고 아구찜 먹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캐나다니까 그런 특별한 날에는 한식을 먹어야죠, 그죠? 여기에 그렇게 뭐 한국처럼 그냥 막 근사한 그런 곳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뭐 특별한 날에는 동태찌개, 아구찜, 뭐 고기 구워 먹기도 하고 빈대떡 뭐 이런 거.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결혼 33년, 결코 짧은 생활은 아니죠. 예. 저희도 그 신혼 초에는 많이 티격태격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은 티격태격 할 것도 없어요. 그런 건덕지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눈빛만 봐도 상대방이 무엇을 말하는지 아니까. 그러니까 뭐 싸울 이유도 없고 다툴 이유도 없고 없습니다. 결혼 생활을 이렇게 긴 결혼 생활을 통해서 그 얻은 큰 교훈이 뭐냐면, <laughs> 아, 사람은 안 바뀐다. 예, 그거였습니다. 그거. 예. 결혼 처음에 하면은 땅 따먹기 하듯이 내가 옳다, 내가 옳다, 내 편으로 만들려고 그런 거 많이 하지 않나요? 싸우는 게 뭐예요? 자기 주장하는 거잖아요. 내가 옳고 너는 틀려. 그러니까 너는 나를 따라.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자기 주장하는 게 싸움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옳다고 항상 생각을 했었죠. 젊었을 때는. 근데 그게 그렇게 갖고 이기면 살짝 상대방이 이렇게 바뀌는 모습이 조금 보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궁극적으로 바뀌지가 않더라고요, 그게. 예. 그러니까 불씨가 계속 남아있고. 근데 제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느 순간 아, 안 바뀌는 거구나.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생각하자. 내려놓자. 내려놓으면서 천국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한 기대를 안 할 때, 그죠? 너무 상대방이 이래주기를 바라고 저래주기를 바라고 이렇게 하기를 바라고. 지금 생각해보면 결혼 초기 때는 왜 이렇게 나는 내 와이프한테 그렇게 많은 것을 요구했을까? 요리도 잘하고 청소도 잘하고 빨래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애도 잘 보고 애 교육도 잘 시키고 뭐도 잘하고 하여간 왜 그랬는지 정말 미안한 생각이 들죠.
여자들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결혼 초기에는 남편이 이것도 잘해야 되고 돈도 잘 벌어야 되고 애도 잘 봐야 되고 다정다감해야 되고 보통 한 손 모자라 두 손. <laughs> 근데 이 시간이 오래 가면 오래 갈수록 그 인생이 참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뭐 50 넘어서 60이 넘고 뭐 그래도 여전히 그렇게 미련이 많이 남으셔서 내 남편이 이런 게 서운하고 이렇게 안 해주고 이렇게 안 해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그러니까 남자가 변하기를 바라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마찬가지로 남자도 여자가 이래주기를 바라고 저래주고 끊임없이 여자가 변해주기를, 그러니까 상대가 변해주기를 그렇게 바라는, 그게 계속되는 한 결혼 생활의 안정감과 행복은 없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자들이 그 결혼 생활에서 제일 바라는 것은 재혼 전문 변호사 뭐 유튜브 보니까 두 개라며요. 하나는 밥 해주는 거, 밥하고 빨래 해주고 이러는 거 남자가. 그다음 두 번째는 뭐 꾸준한 뭐 주기적인 성생활. 뭐 이 두 가지가 남자에게는 제일 중요하다 그러고, 여자에게는 이렇게 큰 울타리가 되어주고 경제적인 안정감 뭐 이런 걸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아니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그런 거를 상대방한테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안 해주면 내가 하면 되잖아. 그냥 나는 그 식인데. 근데 여자도 남자가 돈 많이 벌어오고 그렇게 원하나, 그냥 내가 벌면 되잖아. <laughs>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러니까 기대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나 이외에 다른 사람으로부터 뭐를 자꾸 기대를 하면 기대가 안 채워지잖아요. 기대가 안 채워지니까 그 얼마나 하루하루가 속상하고 힘들고 그러지 않나요? 예. 저는요 그렇게 안 살기로 했어요. 언젠가서부터는. 그거는 왠지 좀 아닌 것 같아 느낌에. 그래서 나 이외의 사람에게는 큰 기대하지 않는다. 예. 그렇게 사니까 확실히 많이 편해지고 또 그렇게 그러니까 기대를 접고 내려놓고 좋은 거를 바라보니까 의외로 또 그렇게 좋은 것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자꾸 따지고 들면, 예? 따지고 들면 나는 이만큼을 해줬는데 너는 이만큼을 해야 돼. 이렇게 따지고 들면요, 피곤할 걸. 저는 그거 되게 힘들 거라고 봅니다. 어느 순간서부터 저는 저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그거를 이제 놔버렸습니다.
그때서부터는 저는요, 지금도 제가 이렇게 유튜브 방송하고 그러는 거 와이프가 알죠. 근데 안 봅니다, 우리 와이프는. 예, 왜냐하면 이렇게 보면 또 무슨 말을 할까 가슴이 조마조마하대요. 또 내 얘기하는 거 아닐까 조마조마. <laughs> 아예 관여를 안 합니다. 예, 제가 하는 일에 좀처럼 관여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자유롭습니다, 저는. 저도 뭐 와이프 하는 일에 또 비슷하게 마찬가지고 아주 큰 거가 아니라면, 예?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모님, 우리 그 지금 50대 60대가 낀 세대라 그러죠. 낀 세대. 예. 부모 봉양에 대한 책임도 있고, 자식도 아직도 결혼 안 하고 요즘 또 결혼해도 애도 안 낳고 자식들이 되게 힘들잖아요. 취업도 잘 안 되고 낀 세대라고 많이 그러는데, 우리 아마 지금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낀 세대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힘들죠. 예. 저희도 그 어머니, 이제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어머니가 지금 96세, 7세신데, 우리 육남매가 어머니 한 명 봉양하는 것도 야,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그래도 나는 이렇게 했는데 너는 이렇게 해라, 그런 생각 저희는 안 하고 살거든요. 예. 저도 그냥 우리 어머니가 아니라 내 어머니라고 생각합니다. 내 어머니. 예, 내가 만약 육남매 아닌가 무남동녀 외동 아들이었다 그러면 나 혼자 다 부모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잖아. 그래도 형도 있고 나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혼자 해야 되는 일을 도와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훨씬 가볍죠. 고맙게 느껴지고. 이거를 나는 이렇게 했는데 뭐 형은 이렇게 안 하고 뭐 누나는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뭐를 뭐 회비로 n분의 1, n분의 1 이렇게 다 이렇게 나누면은 따지고 들면 거기 평화가 없을 것 같아. 평화가 없을 것 같아. 받아들이고 조금 속내보고. 예. <laughs> 그러니까 결혼 생활은 적어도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안 변하더라. 그렇게 변하기를 바랬었는데 초창기 때는 결국 뭐 33년 살아도 원점이더라. 그러니까 상대방이 바라보는 오성식도 마찬가지죠. 원점이겠지. 지가 뭐 어디 가겠어, 그죠? 그러니까 좋은 것만 바라보면 거기에는 충분히 좋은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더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애들 교육시키는 것에 대해서 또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 저는 오늘 이렇게 무슨 인터넷으로 이렇게 기사를 보다 보니까 강남 서초동 쪽에 무슨 아파트 새로 진, 옛날에 그 무지개 아파트, 이렇게 재건축한 그 지금 아파트 이름도 모르겠는데 거기가 32평대가 55억. <laughs> 어마무시하잖아요. 어마무시하잖아. 와, 이 집 두 개 사고도 남겠다. <laughs> 어마무시하죠. 근데 저는 그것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 능력이 되는 사람은 그런데 살면 되는 거고, 안 되는 사람이 막 너무 그런 쪽을 바라보면서 사는 것도 저는 그것도 그렇다. 그리고 이제 이민병 한번 걸리면은요, 저 요즘 와서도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게 이렇게 캐나다 이렇게 해서 살면 너무 평화롭고 좋고 그래요. 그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가고 싶잖아요. 한국 가서 살고 싶고. 실제로 이민 왔다가 뭐 캐나다나 미국이나 호주, 뉴질랜드 이렇게 이민 왔다가 다시 돌아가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다시 돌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월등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여기 자식들이 여기서 크고 또 여기에 생활 기반이 있기 때문에 또 한국에 들어가고 다시 셋업을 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거 보면 이제 저는 그래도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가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지금 이렇게 보면 그때는 뭐가 그렇게 좋다고 막 여기를 갖다 그렇게 좋아했을까? 사람 나름입니다, 여러분. 사람 나름입니다. 제가 모든 그 이민자를 대신하진 않습니다. 저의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그때 이민병 걸렸을 때는 정말 한국에서 살기 싫었거든요. 근데 막상 나와서 살아보니까 한국 참 좋은 나라였다. 정말 좋은 나라인 거를 왜 그때는 몰랐나? <laughs> 왜 그때는 몰랐나? 그래갖고 저는 다시 이제 돌아가서 살잖아요. 왔다 갔다 하면서 살지만 이제 요즘은 더 많이 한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한국에 막 애들 교육이 치열하고 막 그 인간미 안 느껴지고 막 이런 불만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죠? 그거는 대도시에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값 비싼 동네일수록 인간미는 확실히 좀 떨어집니다. 경쟁이 치열하니까. 이웃 사람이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런 게 좀 싫다, 그럼 지방 가서 살면 됩니다. 지방 좋아요. 지방 좋아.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렇게 꼭 그냥 그렇게 꼭 거기만 그렇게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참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게, 강남권에 살기는 살았지만, 그렇지만 아이들이 그러니까 미시간에서 있다가 한국에 돌아와서 적응을 못해서 그래서 이제 캐나다로 이민 와서 결국은 아이들 교육은 서양 교육을 시키게 된 케이스거든요. 그게 본래 계획이 그렇게 되었던 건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좀 해야지 된다라고 생각이 돼서 한 2년 미국에 가서 살았던 것이 그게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지만 그렇게 살다가 한국에 돌아와서 한국에서 사는 것에 적응에 실패를 해서 결국은 이제 우리 아이들은 캐나다, 미국에서 교육을 시키게 되었는데, 그 결과적으로는 그게 굉장히 잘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합니다. 우선은 이렇게 이제 서양 교육을 받고 나니까 일단 영어로부터 자유롭고 언어로부터 자유로워지니까 사고방식도 상당히 그 서양적인 사고방식도 갖게 되고, 그러니까 이성적인 사고방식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매우 독립적이더라. 본인들 알아서 다 하거든요. 서양 교육을 받은 아이들은 대체로 그렇습니다. 매우 독립적으로 사니까 그런 것이 되게 제 마음을 좀 편하게 해주고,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다른 많은 그 학부모들처럼 입시 지옥을 경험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다른 분들한테 굉장히 미안한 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서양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한국과 이제 이렇게 다른 나라들을 많이 여행하면서 비교할 기회를 많이 갖기 때문에 어떤 점이 이제 한국의 우리 거가 우수하고 어떤 것이 서양 것이 우수하고 이런 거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도 좀 생기거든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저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권해보고 싶어요. 굳이 막 그 비싼 집값 내고 땅값 내고 경쟁이 치열하고 서로 친구들끼리의 우정보다도 막 너무 그런 그 경쟁자적인 위치에 쓰고 일점 그냥 일 뭐 그런 글쎄요. 그런 거를 충분히 즐길 수 있고 그런데 경쟁력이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뭐 그런 사람들은 예외지만 그게 너무나 버겁고 맵새가 황새 쫓아가는 그런 느낌으로 막 빚내가지고 거기 가서 살고 그렇게까지 하면서 그렇게 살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고, 오히려 그런 게 싫다 그러면 조금 더 우리나라에서도 지방에 가면 훨씬 여유롭게 사시는 분들, 저희 학부모님들 가운데 되게 많아요. 그런 분들. 일부러 경제적인 능력이 충분한데도 지방에 가서 살면서 차라리 아이들은 외국 교육을 시키는 그런 분들 많이 계십니다. 예. 근데 이제 한국말만 충분히 할 수 있다면은 그렇게 외국 교육을 받는다고 해서 옛날처럼 그렇게 서양 교육 받은 아이들이 뭐 미국 교육 받았다고 해서 미국에서 꼭 사는 것도 아니고 그렇더라고요. 요즘 뭐 또 미국에서 살면 또 어때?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내 옆에 가까이에 있었으면 좋겠다 싶지만 내 옆에 가까이에 있으면서 징징대고 모든 거를 다 부모한테 의존적으로 그렇게 사는 자식들보다는 그래도 자율적으로 자기가 자기 인생을 개척해 가면서 살 수 있는, 이제 워낙 한국이라는 나라가 막강한 나라가 되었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뭐 한국 음식 다 있고, 어지간한 곳에 가면은 그 한인 커뮤니티도 다 있고, 그러니까 옛날처럼 사는 게 그렇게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예. 옛날에는 뭐 여기 캐나다에도 밴쿠버에도 라디오 서울이라고 하는 그 FM 방송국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동차 타고 가면 FM 걸로 출력이 되고 그랬거든요. <laughs> 요즘은 전 세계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굳이 그 동네에 있는 한인 방송을 잘 안 듣잖아요. 그럼 뭘로 들어요? 전부 다 그냥 저기 와이파이 틀고 LTE 틀고 자동차에서도 집에서도 한국에서 직접 날라오는 방송 듣기도 하고, 그리고 그 커뮤니티에서도 그런 방송을 또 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옛날 같지 않아서 진짜 대단한 한국이 됐기 때문에, 네. 지나놓고 보니까 일부러 그런 계획을 세워가지고 우리 자식 교육을 위해서 그렇게 했던 건 아닌데, 지나놓고 보니까 그게 신의 한 수였고 어떻게 보면은 30년 앞서간 생각으로 살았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기회가 닿는다면은. 기회가 닿는다면은. 저도 또 내일이 모레가 어떻게 내 인생이 펼쳐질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결혼에 대한 이야기니까 서로 존중하고 별로 이렇게 막 dependent하지 않고 우리 좋은 그냥 동반자, 전우회로 사는 거잖아요. 그죠? 뭐 20년 이상 살면 다 전우회로 사는 거지. 예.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독립된 존재로서 좋은 것만 바라보고 상대방한테 큰 기대하지 말고 그래야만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 그 자식도 어느 정도는 거리를 두고 스스로 자기가 알아서 자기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교육시키는 거, 그게 부모로서는 정말 중요한 교육인 것 같다. 우리나라에서 참 쉽지 않은 방법입니다. 일점이 중요하고, 그러니까 그런 여유가 없죠. 그런 여유가 없이 그냥 시키는 대로 하고 그렇게 자란 아이들은 행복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그죠? 자기가 자기 인생을 꾸려갈 때, 그럴 때 거기에서 진정한 행복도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남이 시키는 거 해가지고 성공해봐야 그거는 시킨 사람의 기쁨이고 행복이지 내가 이룬 게 아니잖아요. 자식들이 자기 자신이 이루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성취감 느낄 수 있게끔 부모가 도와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환경을 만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네.
자, 이제 한국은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네요. 예, 즐거운 한 주 맞이하시고요. 저는 이번 주에는 또 미국으로 날아갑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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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